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다시 한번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다시 한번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신실하신 주님, 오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아멘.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 한 번 더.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 우리 목소리 높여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할렐루야! 오늘은 기쁨의 날, 행복한 날 성탄절입니다. 죄 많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오셨는데요. 온 가족이 함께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기뻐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로마 황제가 호적을 행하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마리아와 요셉도 호적을 위해 고향 땅 베들레헴을 방문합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이 태어나시죠. 우연인 듯 보이지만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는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하나님의 이끄심이었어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과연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떤 분으로 오셨고 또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이 시간 말씀을 짚어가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오신 분입니다. 본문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성경에서는 큰 기쁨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이건 그 어떤 기쁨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건 우리 인생 최고의 기쁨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기쁨이 누구에게 주어졌다고 했나요? 온 백성에게.
특정인들에게만 주어진 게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도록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영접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얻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절망으로 얼룩진 땅에 예수님이 오신 건 특별한 어떤 사람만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니에요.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모든 백성을 사망의 그늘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 오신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 놀라운 소식을 가슴 깊이 새겨야 돼요. 혹시 세상살이에 눌려 기쁨이 사라진 삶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온전한 기쁨 되시는 예수님을 붙드십시오. 예수님께서 지친 우리에게 새로운 기쁨을 주실 겁니다. 이 시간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기쁨을 마음속에 가득가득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지켜본 목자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집중해야 돼요. 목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드렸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나의 죄를 씻고 나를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믿는 자들은요, 이 본문에 등장하는 목자들처럼 반응해야 돼요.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살려주셨잖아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눈떠 호흡하며 살아가고 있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축복, 이게 어디 우리의 능력으로 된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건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날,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많은 사람들이 그렇듯 세상 재미에 빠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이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세상살이에 눌리고 지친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기쁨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들어온 그 기쁨이 평생토록 우리의 인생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